이거는 발샴푸인가 청소세제인가? LG 생활건강에서 실수로 만든 발을씻자 풋샴푸. 이거 발뿐만 아니라 온 집안을 씻어내는 엄청난 세정력을 가졌다고 난리가 났죠. 구체적으로 어떤 세정력이 있냐 직접 해봤습니다. 먼저 옷 얼룩 제거부터 해보겠습니다. 마침 옷에 땀 얼룩인가 무슨 얼룩인가 알 수 없는 얼룩이 있어 잊지 못한 흰 니트가 있었습니다. 옷에 풋샴푸를 칙칙 뿌리고 10분 정도 숙성시킨 후 따뜻한 물에 담궜습니다. 그리고 30분 후에 꺼내보았습니다. 와우, 얼룩이 없어졌습니다. 이게 물에 젖어서 얼룩이 안 보이는 건가? 그래서 건조 후에 확인해보니 지워졌습니다. 세탁소에서 실패한 옷을 풋샴푸가 해냈습니다. 옷 하나를 얻은 기분이네요. 옷 얼룩이 지워진 거 보고 놀란 마음으로 바로 화장실로 갔습니다. 제 눈에 들어온 수도꼭지 얼룩입니다. 수도꼭지는 얼룩이 아니라 광이 나야 인지상정이죠. 바로 풋샴푸를 뿌리고 솔로 문질러보니 광이 납니다. 아니, 물때 청소한 지 얼마 됐다고 세면대에 물때가 그새 생겼네요. 앞뒤 볼 거 없이 바로 풋샴푸 뿌리고 솔로 문지르는데 정말 손쉽게 물때가 제거됩니다. 신세계네요. 고개를 들자마자 보이는 거울의 얼룩들, 이것도 지워보겠습니다. 칙칙 쓱쓱, 이젠 두말하면 잔소리네요. 너무나도 손쉽게 지워집니다. 집안일이 너무 쉬워졌어요. 로션이나 핸드폰 충전기에서만 보던 올인원 제품이 이런 풋샴푸로 만나보다니. 이참에 간단한 거 말고 살림하는 사람들의 숙제, 줄눈 청소도 해봤습니다. 솔직히 줄눈 청소되면 말이 안 됩니다. 하얀 줄눈 보이시나요? 이젠 놀랍지도 않습니다. 이번에는 거실로 나가 저녁에 먹고 더러워진 식탁에 뿌려봤습니다. 칙칙 쓱쓱, 이젠 너무 뻔하죠? 그냥 사라집니다. 아니, 이제 향기도 좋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이 밥 먹다가 흘려 온갖 침 냄새, 음식물 냄새가 진동했는데 보기에도 깔끔하고 향기까지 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젠 실험 정신이 생기네요. 신발장에 가서 평소에 신고 싶었던 신발을 들고 왔습니다. 아내의 크록스가 원래 새하얀 크록스였는데 왜 이렇게 더럽지? 발 때문인가? 봄이 되기 전에 씻겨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 운동화까지 두 개를 골라 씻어보았습니다. 칙칙 쓱쓱, 이제 안 씻겨지면 실망할 것 같습니다. 역시 신발까지 잘 세척되는 세정제, 아니 풋샴푸네요. 마지막으로 배수구에 뿌려봤습니다. 한 번씩 올라오는 냄새 때문에 불편했던 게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그냥 칙칙 뿌려봤습니다. 10분 숙성 후 물로 헹궜습니다. 이제 배수구 냄새까지 잡아주는 방향제, 아니 풋샴푸입니다. 이렇게 어디에 홀린 듯 온 집안을 청소했는데 1시간도 안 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젠 나를 위해 본 기능인 발 세척을 해봤습니다. 저도 상큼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마무리까지 너무 완벽해요. 이거 화장실, 거실, 베란다에 한 개씩 놓고 쓰면 살림이 너무 쉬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팡에서 6개 26,500원 바로 질렀습니다. 개당 5,000원도 안 하는 가격이네요. 이젠 살림은 발샴푸로! 이거 후문인데요. 화장실 거울 얼룩 제거는 되는 줄 알았는데 샤워하면서 보니 김서림 방지까지. 너 솔직히 말해, 풋샴푸 아니지?